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지방법원 이천이십일 타경 오십일만 사천삼십오 호 인천광역시 강화군 교동면 상용리 십육 번지 사호의 두 필지 소재 단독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팔억 육천육백삼십팔만 원이고 도래하는 사월 이십칠일 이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육억 육백사십칠만 원입니다. 본건은 토지 이천오백사십칠 점 구 평, 건물 사십사 점 이 평, 제시외 건물 스물아홉 평의 단독주택이며 상용보건진료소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주위는 농가주택, 전답 등의 농경지 및 임야 등으로 형성된 지역이며 남측으로 도로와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여건은 무난한 편입니다. 본건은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팔일에 사용 승인된 조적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 이 층 주택으로 외벽은 벽돌 쌓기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타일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이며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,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토지 이천오백사십칠 점 구 평, 건물 사십사 점 이 평, 제시외 건물 스물아홉 평의 단독주택이며 경락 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